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자, 오늘부터 끝내주는 전투 보여줍니다. 자, 웃음기 빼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 전투는 형들이 오해할 수가 있으니까 캠을 끄고 제대로 하겠습니다. 웃음기 빼고 오늘 들어갑니다. 전투가 뭔지 보여줍니다. 컨트롤 연습 존나 했습니다. 자, 용서하지 마십시오. 따라오세요. 저만 믿고. 좋고.
자, 다 죽이시면
자, 뜨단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방마다 다 있어. 보스 4개 4마리.
이거 잡으시죠, 성태 형님. 5시 보스.
오케이, 5시로 갈게.
빨리 빨리 5시 보스 빨리.
지도 보고 5시 끝으로 모이세요.
야, 우리도 하나 먹자. Go go go.
잡아, 잡아, 잡아.
야, 빨리 먹어.
애들 다 왔어요, 형님. 뒤에 조심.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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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보스 빼, 칼 빼. 칼 빼.
한시 신화 많아요. 발봉이 하나씩 끊어 땡겨줘. 나오는 거.
땡기는 중, 땡기는 중.
하나씩, 하나씩.
리시프.
하나씩.
하나씩 땡겨주세요.
죽지 말고 하나씩 빼먹어.
은이슬 조심.
야, 신화 왜 이렇게 많아?
눈이슬 보는 중.
이슬.
눈이슬 딸피.
이거 초기화 안 되나? 저거 끌어오면?
이거 나오는 것만 땡겨줘. 눈이슬, 눈이슬.
땡긴다, 땡긴다. 땡겼어. 아, 나 다이.
눈이슬 다이.
나이스.
버버리, 버버리. 우리 워리 없나?
하나씩 하나씩 빼.
죽이세요. 이거 어차피 카오 안 돼요.
아니, 보스를 하지 말고 하나씩 빼라고! 애들을!
애들 따고 있어요, 형님. 좀 하나씩.
아니야, 어.
우리 빠져야 돼.
생각 넣지 마.
여기 텔 돼요, 텔.
아니, 자꾸 니가 왜 보스를 확인해? 애들 빼라고!
카오 다이 컷컷컷 뚝배기 카.
게임 존나 못하네.
그럼 형님이 하실래요?
아, 존나 답답하네. 핫뚜.
빠졌다가 쌀 먹잖아. 땡길게 이거 앞라인 잘랐고.
좋고 하나씩.
천천히 밖에 나오는 거 피팅 저거 기다려야겠다. 피팅 바꾸고 나 랑팔 봐야 돼.
기절이야.
이거 랑팔 이번에 들어오면 봐야 돼. 좀 빠지고.
라오팔 봐요.
채팅 도움이 와봐. 채팅 도움이 들어오면 아직 대기 올려놔.
랑팔 찍었어.
랑팔 봐봐. 랑팔. 랑팔 봐봐. 땡겼어.
Go! Go! 랑오팔! 랑오팔!
컷.
오케이, 좋고.
대기. 앞에 앞라인 들어오는 거. 버버리 나온다. 버버리. 버버리 나와. 버버리 땡겨. 살짝 빠졌고 땡겨볼게. 땡겼어. 컷.
컷!
버버리 나이스.
빠지고. 왼쪽 들어왔다. 눈이슬 봐봐. 눈이슬 땡겼어. 눈이슬 들어온 거.
초코.
빠지고 이거 컷하고 빠져야 돼. 달봉이 껴있다 중앙에. 달봉이까지만 봐봐. 달봉이까지만. 컷 안 됐을 거. 컷 빠지고. 겜누 저거 버리고 겜누 그거 땡겨봐. 슬로우다. 땡겼어.
초코.
빠지고.
나이스.
확인 대기. 리시포 봐. 오른쪽으로 와봐. 오른쪽으로 와봐. 오른쪽 아직 빠지고.
깎아 오른쪽으로.
리시포 땡겨볼게. 땡겼어. 리시포 빠지고 다시. 빠져. 안돼 깊어. 아니, 대기. 깜빡 저거 그냥 컷 해볼게. 컷 빠질게. 빠지고.
자, 라고 땡긴다.
이거 해줘야 돼. 건영 해줘야 돼. 건영 해줘야 돼.
라고 넘어졌어.
이거 눈이슬하고 띠디님 잘 나온다. 땡겨봐. 오케이 땡겼다.
눈이슬.
땡겨볼게. 내가 뒤로 빠져갖고 땡겨볼게 다시. 오케이.
나이스. 아이.
다시 좋고.
힐! 힐! 좋았고.
얘네 열받다. 튀어 튀어 튀어. 나 튀어 나 열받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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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화났죠?
다시 뭐야?
좋았어. 다시 모여. 해쳐 모여.
다시 보스 붙었어.
오케이 확인. 다시 갈게.
보스에 붙었어요.
메인 보스 초기화 됐어요.
초기야 빠질게요.
오케이. 쉬어 쉬어 쉬어. 천천히 해. 천천히.
올라와서 추가 인원 자를게요. 올라와서 계단으로 추가 인원 자를게요. 들어오는 거.
어우, 초기화 잘 되네.
재밌네.
행형 어디야?
나 있어.
오른쪽이에요.
쌀먹잖아. 땡겨볼게. 땡겨줘.
예, 땡겨줘.
오케이 go go go. 한 대 더 쩔어서 좋고.
빠질게.
형 가능하면 샹크치 한번 땡겨주세요.
응, 알았어. 그거 탱인 거 알고 있어. 내가 땡겨볼게.
프리스라.
왼쪽만 잘 깎아줘봐.
땡겨졌다.
왼쪽으로 가봐. 내가 할 수 있어. 왼쪽에 깎아줘.
왼쪽 깎아줘. 우리가 쫄대 먹으로 끌게. 왼쪽 와줘.
센터 하나 잘랐어 일단.
싸나기.
일단 두 개 컷. 근데 이거 오래 죽는 게 나아. 경험치 깎아놔야 돼. 아. 땡겨 이제 땡기자. 건영 이제 하나씩 땡겨야 돼.
누구?
앞에 있는 거 파워달봉 땡길게.
그냥 앞에 있는 거 하나씩 다 끌어가면 될 것 같아.
얘 파워달봉. 파워달 땡겼잖아. 중간에 봐봐 중간에.
치는 중.
한 대 더. 나이스 샷 좋고.
컷 빠지고. 이거 샹크츠 한번 견제해야 되거든. 샹크츠 이거 땡기 무조건 죽여야 돼. 선이야 들어갈게. 하나 둘 셋 go. 다 들어와.
샹크 죽고 샹크 죽고 샹크 죽고.
바로 와야 돼. 바로. 선 풀렸다 이거. 샹크츠 봐봐. 딸피다 딸피 딸피.
다 들어가.
들어가면 돼. 지금 들어가. 어그로 먹는 중. 어그로 먹고 있어. 들어가.
잡았어?
오케이.
한 칸씩 잡았어요.
잘 좋고.
오케이. 이러면 됐어. 다시 갈게.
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보스 뺏겼어요. 잡혔어. 마지막에 아니 이거 신화열이 빠따가 좋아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야, 이 정도 꼬장을 했는데 그냥 잡아버리네. 한 10분 만에. 자, 전투 마무리 해야죠. 저기가 지금 야, 목 미지의 결정이 존나 쏟아진다고?
네, 형들 지금 미결이랑 뭐 인장이랑 졸라 먹는데요, 중립형들.
아이씨.
다솜이랑 옆에 파르쿠스.
자, 이거 남은 거 한번 남은 시간 동안 꼬장 한번 해보자. 편하게 못하게.
네, 들어오세요, 형님. 입구 안전해요.
네, 노실 분들만 오세요. 노실 분들만 뭐든.
애들 싹 뺐다.
입구 쪽을 이거 내가 안쪽에 시선 끄니까 입구 쪽 좀 밀어줘봐.
지금 들어와도 돼. 입구 애들
입구 쪽에 내가 올라가 볼게 같이.
입구 들어와도 된다고. 내가 싹 뺐다고 애들.
메인 없어요.
들어왔어.
하나 컷. 나 잘하면 나 기절 먹을 수도 있어요.
내가 싹 다 뺐어 입구.
오케이 됐고.
지금 들어와요, 형들.
지금 들어와야 돼. 파르쿠스 봐줘야 돼. 밀린다. 안돼 안돼 안돼. 테려야 돼 그거. 올라온다 애들. 5명 6명.
일시도 한번 보시죠.
아이씨, 움직임 존나 잡다하네 진짜.
<laughs> 하울디 컷. 키보드 제가 쓰는 게 아니라서 좀 그래요. 쌈들까지만 컷하고 테려. 아 이거 안되겠다. 이건 죽었다. 다시 갈게.
됐어. 오늘 맛만 봤어. 맛만 봤어. 힘 빼지 마.
경험치 못하겠다.
고생하셨어요. 아우, 아 힘들어.
내 팬도 생긴 사람도 많을걸?
저도 재밌네. 우리 일반 혈원들 참여 인원 그 카톡으로 그거 보내.
네, 형들.
멤버.
네.
그거 뭐야, 매니저한테 말해. 기프트카드 5만원권씩 뿌려. 복고비 쓰시라 그래.
형님.
박수. 왜 다 조용해?
야, 역시 응원단장 맞네.
예.
박수 치는 거 좋아하거든, 또.
나야.
응원단장.
접니다.